그런가 했는데 바로 이어서 4대강 운하, 대운하를 거짓말로 만들어서 4대강 살리기라는 말로 이제 하는 걸 보고서 자연의 생명까지도 이 사람들은 참 소중하게 생각하지 않는구나 하는 걸 다시 한번 느꼈습니다. 말이 그렇지 저 수억 년, 수천만 년, 수십억 년을 내려온 자연의 그 물줄기를 무슨 수로 인위적으로 더 살린단 말입니까? 그건 있을 수가 없는 일이거든요. 그거를 차라리 토건업자한테 돈을 그냥 주는 게 낫습니다. 그건 강이라도 살죠. 토건업자들에게 돈을 주기 위해서 강까지 죽여버리는 이 아주 정말로 무지막지한 사람들을 보면서 아, 참 이건 돌이킬 수 없는 불가역적인 결과를 가져오겠다 싶은 생각이 듭니다. 이 강이 이렇게 망가지고 나면은 그것을 복구하는데 제가 보기엔 최소한도 50년 내지 100년 이상 걸릴 겁니다. 그 피해를 우리 후손들이 다 겪어야 합니다.